정식아, 우리 회장님 한 사발 가득 따라드려. 넘치게.
아주 더
더 보여? <laughs> 거봐, 가득 따르려니까.
돌리다가 너무 커서.
이것만 돌리는 거지 145 7. 올려놔야 돼? 자, 저를 같이 합시다.
안전 잘 시켜주십시오.
무탈하게 해주세요.
클럽 우승하게 해주십시오.
사배는 안 돼. 성계형, 이거 빨리 갖고 갈래.
대표는 내가 먹는데 뭐 이유 없죠?
하고 싶은 분은 이제 나머지 분들 빨리 해서 우리 이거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.
살 것 같아요?
아유, 이제 이게 이거 먹어서 혼났네 아주. 완전 살 것 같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뭐 안주 하나 먹어야 되는데.
아, 잡수세요, 회장님.
이제 끝났으니까 먹으면 되잖아. 어? 이제 끝났잖아.
안주 하나 먹어야 되는데.
이걸 들고 가지 뭐 통째로.
아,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우리.